안녕하세요, 어캄입니다. 혹시 위탁판매 시작은 하고 싶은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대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하고 싶은데 뭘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며 고민하다가 결국 시작도 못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혼자서 정보를 찾고 헤매다 보면 의욕이 꺾이기 쉬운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탁판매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그동안 막연했던 생각들이 하나씩 정리가 되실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꿀팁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위탁판매 실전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위탁 판매와 사입 두 가지 방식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요. 올해 평균 월 한 5천만 원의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6년차 온라인 셀러로 현재 한 3년 넘게 위탁을 해오면서 알게 된 그 정보들을 핵심만 집어서 오늘 말씀을 좀 드릴게요. 먼저 위탁 판매를 시작하려면 사업자 등록증과 통신 판매업 이 두 가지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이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디테일하게 정리해 놓은 영상을 업로드 해 놓았으니 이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릴게요. 이거 보시고 그대로 꼭 진행을 해주세요. 자, 그럼 사업자 등록증과 통신판매업 신고가 끝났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판매할 각종 플랫폼에 입점하시면 되시는데요. 여기서 쿠팡은 꼭 입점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보자들에게도 판매가 잘 일어나는 곳이 바로 이 쿠팡입니다. 현재 아주 많은 고객들이 몰려있는 곳이죠. 쿠팡 입점하는 절차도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 마지막에 추천 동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자, 두 번째, 입점까지 다 완료가 되었다면 이제 상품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상품을 소싱할 곳은 바로 온라인 도매몰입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곳은 바로 도매꾹이에요. 도매꾹은 정말 없는 게 없을 정도로 큰 도매 사이트입니다. 사이트도 굉장히 직관적이라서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쉬워요. 내가 다른 특정 카테고리를 만약에 판매를 하고 싶다면 예를 들어 주방용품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주방용품을 한번 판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네이버나 구글에 주방용품 도매몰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아마 정말 많은 도매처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는 초보인이 어떤 상품을 소싱하고 등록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자, 이럴 때는 도매꾹에 있는 베스트 상품을 하나 소싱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이들 하시는 질문이, 그거 확인해 봤더니 여기저기서 많이 팔고 있던데요. 남들이 다 파는 상품 올린다고 그게 팔리나요? 마진도 안 남는데 어떻게 파나요? 라고 하시는데, 자, 중요한 건 초보일수록 남들이 많이 파는 상품을 팔아야 돼요. 남들이 많이 파는 상품은 즉 수요가 많은 제품이라는 뜻이거든요. 베스트에 있는 상품을 소싱한 후에 샘플을 구매해서 직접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도 직접 만들어 차별화해서 상품을 등록하신다면 내 상품에 대한 나만의 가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한 마진을 보시면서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들 하는 질문은 도매꾹에서 주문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도매꾹 주문은 아주 쉽습니다. 먼저 도매꾹에 가입을 하시고 사업자 인증을 해주세요. 이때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합니다. 사업자 인증을 하는 이유는 개인이 사용하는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사업자 인증을 하신 후에 승인이 나면 이제 자유롭게 사이트 이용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주문이 들어왔다 라고 하면 주문하실 때 주문자 정보에 내 상호명과 사업자 소재지를 넣고 받는 사람 정보에 구매자 정보를 그대로 복붙해서 넣으시고 결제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카드 결제도 가능하고요. 자, 이제 그러면 결제까지는 완료가 되었고요. 샘플 구매가 아닌 만약에 주문이 들어온 거라면 주문이 들어온 스토어에 발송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보통 낮 12시나 늦어도 한 두세 시 정도가 되면 도매꾹 사이트에서 운송장 번호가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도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나의 주문 내역에 나와 있는 운송장 번호를 그대로 복사해서 주문이 들어온 스토어에 붙여넣고 발송하기를 눌러주시면 주문 처리는 끝입니다. 어때요? 너무 쉽죠? 여기까지 잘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위탁 판매 시 알아두면 좋은 꿀팁 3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도매꾹에서 판매자 등급이 2등급 이상인 곳에서 구매를 해주세요. 등급이 높은 판매자는 배송도 빠르고요. 각종 CS에 대한 답변도 굉장히 빠릅니다. 진짜 소매가 아닌 도매로 판매하는 찐 도매 판매자라고 보시면 되세요. 가격도 우리가 중국에서 직접 소싱하는 비용과 비슷한 경우가 꽤 많습니다. 두 번째, 저는 사진 촬영과 상세 페이지를 직접 만드셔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매꾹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만약에 부득이하게 상세 페이지를 사용을 한다면 상세 정보의 이미지 사용 허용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더라도 판매자 Q&A로 이미지 사용해도 되는지 물어본 후에 답변을 꼭 캡처해서 보관을 해놓으세요. 최근에 이걸로 문제 삼는 이슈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상세 페이지에 위탁 판매임을 고지하는 문구를 꼭 기재를 해주세요.
따지고 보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초보 셀러분들에게 좀 겁을 주면서 합의금 장사를 하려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방어를 하기 위해서는 위탁 판매임을 고지하는 문구가 상세 페이지 내에 꼭 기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제 영상 중에 모르면 후회하는 위탁 판매 필수 세팅, 이거는 너무 중요한 영상이니 꼭 한번 시청을 해주세요. 위탁 판매 바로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사실 기본적인 것들은 요즘에 조금만 검색해봐도 다 잘 나와 있어요. 막상 사업자 등록증, 통신 판매 승인이 되고 나면 그때 정말 이제 시작인 거거든요. 그때 되면 소싱이 아마 대표님들의 가장 큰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어떤 걸 소싱해야 되는지, 어캄이 사진 촬영과 상세 페이지를 직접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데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도통 감이 오지 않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월 1회 소규모 one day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강의에는 소싱하는 방법과 키워드, 그리고 상세 페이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저의 6년차 온라인 셀러의 경험으로 만들어낸 노하우들을 아낌없이 전해드리고 있으니 온라인 위탁 판매에 대한 정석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탁 판매 바로 시작하는 방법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는 거에만 그치지 말고 오늘은 꼭 도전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